최로 제가 생각하는 여자 예쁜 이름. <laughs> 안녕하세요, 오마르님. 방송 늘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름을 개명하고파 계속 고민 중인데요. 제 성씨랑 상관없이 이유, 의미 이런 이름들이 예쁘던데 제 성씨 발음이 강해서 좀 마음에 드는 이름을 못 찾았습니다. 제가 고민해봤던 이름은 최윤슬이었는데 최씨 성의 여자 이름을 같이 고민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케이. 저한테 물어보셨으니까 저의 taste가 들어가겠죠. 근데 이유, 의미 이런 이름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완전히 반대예요. <laughs> 아이유 말하는 거 아니죠. 김이유, 김의미. 사람들이 뒤에서 흉봐요. <laughs> 제가 뭐 이런 표현 쓰면 좀 웃긴데 지금 사연자님이 최땡땡이신데 최의미 이렇게 일 바꿨어. 그럼 이제 면전에 대고는 얘기 못하고 사연자님 화장실 갔을 때 자 이름을 그래서 지금 최의미로 바꿨단 말이가. 그래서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그래서 저는 어때 요새 뭐 멘탈 나가 있나 와저라면서. 그죠? 조용히 하세요. 최고참, 최가박당. <laughs> 미친 사람이네. 최키다웃, 최강윤술, 최고다 최고. 일단 그 다음에 얘기하신 거 최윤슬. 요즘에 이거 윤슬이란 말 조금 그거예요. 너무 트렌디해요. 순 우리말 중에 윤슬이라는 말이 물가에 이렇게 물 반짝반짝반짝 비치는 거, 그거를 요즘에 감성쟁이들이 SNS나 이런 데서 많이 쓴단 말이죠. 윤슬같이 반짝인다. 어머 윤슬 좀 봐. 근데 제가 느낄 때는 금방 끝나요. 끝나고 지나가는 이름이에요. 저희 우리 때는 뭐가 있었냐면 시나브로가 있었어요. 시나브로. <laughs> 20년 전에 저랑 얘기했으면은 최시나브로 어때요? 하여튼간에 윤슬은 너무 트렌디하고 아니야. 자, 그럼 다 떠나서 자 차포 다 떼고 최로 한번 가보자. 최로 제가 생각하는 여자 예쁜 이름. 질문 디테일 들어간다. 자, 깜짝 놀라지 마 진짜. 우리 사연자님 키가 몇이에요? 키가 좀 커요? 중간이에요? 키가 좀 아담한 스타일이에요? 167. 키가 크네. 키가 좀 크니까 약간 모델 느낌 나게 좀 가도 돼요. 키가 167인데 이름이 막 최아정. 최아정은 뭐예요? 키 일단 한 60에서 59예요. 아정이는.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이 없단 말이야. 최67. 아! 장난치지 마세요 진짜. 진지하잖아. 사람 이름 가지고 최67이 뭐야. 외자 어때요? 외자 진짜 불편해요. 여러분 외자인 친구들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외자 진짜 불편해요. 최연경. 마이클 것 같은 이름이긴 하다. <laughs> 내가 최홍만 나올까봐 지금 내가 참고 있다. 최홍만 누가 치기만 해봐라 진짜. 키 167의 여성. 약간 시원시원한 느낌. 최. 아까 잠깐만, 너무 막 채팅 그만 치면 안 돼. 잠깐만. 최가 어렵다니까. 이거 어렵긴 어렵네. 나 인정. 어려운 건 인정. 예쁘게 짓기 어렵네. <laughs> 다시. 아니, 뭔가 박력 있게 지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방금은 좀 과했어요. 아, 너무 웃긴 게 너무 많이 나오네. 그만, 그만. 아, 너무 너무 웃겨서 방송 못하겠다. 나쁜 생각, 슬픈 생각, 슬픈 생각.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이런 거 어때? 나는 요즘에 느끼는 게 약간 여자가 너무 유약한 이름보다 약간 중성적인 이름이 좀 매력적이더라고. 최시영? 어때요? 최시영 별로야? 최지연? 아, 너무 평범한데. 아, 예쁘긴 한데 너무 평범해. <laughs> 체스판. 체스판 뭐야? 체크메이트. 그래, 마음대로 해라. <laughs> 체질 개선. 체질 개선 미친. 그만, 제발. 내가 졌습니다. 그만하세요. 최GPT. <laughs> 최GPT. 오케이, 끝. 최GPT에서 끝났어. 방송이 진행이 안 되네. 이상한 이름 짓기 대회가 아니고 167회 여성분 이름을 지어줘야 된다고요. 최당순도 누구야? <laughs> 최식주의. 아니, 최씨가 진짜 웃기네. 내가 방송하면서 이름 지어달라는 사연이 몇 개가 있었어. 근데 막 그때 내가 기억할 때 좀 특이한 성씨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애를 먹었단 말이지. 처음에 아까 이 사연 받았을 때 최씨 얘기할 때 아니 최가 진짜 대한민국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많은 성씨인데 편하게 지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최씨가 골 때리네 진짜. 체크초코, 최지방, 최루탄, <laughs> 체크셔츠, <laughs> 체리마루. 그만, 그만. 내 잘못했어 진짜. 내 방송해야 돼. 그만해. 제가 생각한 이름은 최지안. 난 약간 이런 게 좋아요. 아까 드렸던 거 최시영, 최지안. 약간 중성적인 이런 게 좋아요. 어때요? 와, 체리마루가 돌아버리겠네 진짜. 피아노 잘 치라고 최른이. <laughs> 여러분 요새 뭐 본드 아세요? 와, 최른이가 개미쳤다. 체리 필터. <laughs> 체리 필터. 아니 이게 웬만하면 이 정도 하면 끝이 나야 되는데 이게 최씨가 진짜 화수분이네. 끝이 안 나네. 일단 오늘 1등은 최GPT. 근데 제가 드리는 이름은 최지안, 최시영, <laughs> 체크살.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타세요, 타세요. 빨리 올라타. 내가 체크살까지 태우고 간다. 오케이. 저는 생각이 안 납니다. 최지안, 최시영으로 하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웃었다. 아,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진짜 짠 게 아니고 다음 사연자님이 닉네임이 체리씨. 체리씨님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마르님 요새 어떠신가요? 저는 웃긴데요. 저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요즘 어떠니? 라는 안부를 물어요. 너를 생각해주는 누군가가 있다고 힘내자고. 그래서 마르님께도 종종 안부를 묻습니다. 전 요즘 사는 게 쉽지 않네요. 숨 쉬는 것도 힘들고 오늘은 그런 날이네요. 혹시 방금 개소리 하는 거 보면서 <laughs> 좀 웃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는 게 힘들죠. 저도 고민이 있는데 근데 이렇게 최씨 가문을 생각하면 좋지 않나요? 뭐 이렇게 한번 배꼽 빠지게 웃고 나면 좋지 않나요? 지치신 날일 텐데 방송 보면서 약간 그런 거 있죠. 오늘 내가 별로 안 좋아. 약간 나 좀 bluesy한 날이잖아. 좀 약간 다운된 날이잖아. 그래서 사연 딱 보냈어. 근데 내 앞사연에서 최씨 이야기로 개소리를 졸라 하면은 약간 컨셉 지켜야 될 것 같으니까 좀 이렇게 웃음 참고 있는데 웃음 좀 나오죠. 이렇게 약간 뭔지 알죠? <laughs> 한번 시원하게 한번 웃고 넘기면 되죠. 그러니까 혼자 터졌어요. 이게 사는 맛이지. 맞아요. 웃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자, 노래 한 곡 들어야 되겠죠. 노래는 이제 뭘 들어야 되냐? 체리 필터의 노래 오리 날다 가겠습니다.